2020학년도 수능특강 12강 8번 빈칸 문제입니다. 여기도 역시나 중요한 부분은 좀 밑줄을 치고 나서 답을 찾아보고 문제를 풀어볼게요. 그 다음에 이 부분 여기가 정말 중요했어요. 이 정도만 보면 됐을 것 같아요. 한번 문제를 풀고 해석해 볼게요. Well-functioning democracy, 정말 잘 기능하고 있는 민주주의죠. 그렇죠? 근데 민주주의는 어떻게 해요? Diverse sources니까요. Diverse sources는 다양한 정보죠. 정보의 자원들이 보다 civic participation이니까요. 시민의 참여가 일어나는 거예요. 당연한 얘기죠. 그렇죠? 한마디로 진정한 민주주의란 방송을 시민의 손에 맡기는 거네요. 그렇죠? 그리고 앞에서 조금 헷갈렸을 수도 있지만 과거에는 보통 이랬으면 반대가 현재로 나타나잖아요. 여기 그러지 않았어요. 과거에도 그랬고 하면서 그러니까 현재도 it's time for 하면서 뭐뭐 할 시간이다라는 것은 중요한 얘기죠. 그래서 the public, 시민들이 to reclaim, 다시 주장할 차례라는 거예요. 뭐를요? The responsibility, 책임감을요. 뭐의 책임감? Of producing, 생산해내는 거죠. quality media니까 양질의 방송을, 즉 매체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From the corporate conglomerate니까요. 대규모, 즉 우리는 대기업 회사들 있잖아요. 즉 회사들로부터 시민들이 방송사를 언론을 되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 글의 주제는요. 그렇다라는 것은 지금 텔레비전 채널이나 이런 앞에 것들이, 즉 독립적인 정치적 블로그가 그게 생겨난다라는 것은 뭐냐면요. 뭐의 예시냐면 2번. 시민들이 지금 뭐하고 있는 시민들이요? Rising up. 생겨나는 거죠. 일어나고 있는 시민들의 예시인 거죠. 이제 뭐 하기 위해서 일어나요? Take back, 돌려받기 위해서요. 미디어의 통제권을요. 그렇죠? 방송의 통제권을 찾기 위한 시민들의 노력의 예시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죠. 그렇죠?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A well-functioning democracy, 잘 기능하고 있는 민주주의는 requires, 요구한대요. A media system이니까요. 매체의 체제를요, 방송 체제를 요구하는데 그 방송 체제란 제공해주는 방송 체제죠. 다양한 정보의 자원들을 제공해주고, 그 다음에 encourages, 격려해주는 거예요. 시민의 참여를 격려하는 방송이 진정한 방송이다라는 거죠. 그렇죠. The government, 정부는요, once 한때 considered, 생각했대요. The airwaves니까요, 방송사를요, such That으로 지금 결과로 걸었습니다. 이 방송사는, 아, 그러니까 정부는 방송사를 뭐라고 생각했느냐? 얘가 목적격 보어로 보시면 돼요. An integral part of our democracy니까 우리 민주주의의 핵심 요소, 정수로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Politicians, 정치인들은 decided, 결심을 했었어요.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을 뿐이고요. 뭐를 결심했느냐? The public, 시민들이 should own, 소유하고 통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던 거죠. 그렇죠. 언론을요. 그래서 이제 뭐 할 시간이다? 의미상의 주어고요. 진짜 주어겠죠. 그렇죠. 그래서 시민들이 되찾을 시간이래요. 책임감을요. 뭐 하는 책임감인지 봤더니 만들어내는 책임감이죠. 양질의 대중매체를요. 어디로부터 뺏어서요? 대규모 대형 회사, 즉 여기서는 대기업으로부터 뺏어와야 된다는 얘기고요. 그렇죠? 그래서 첫 번째 단계는 the first step is to break up, 부수는 거예요. 잘게 쪼개는 거죠. The concentration of media power니까 언론의 힘을 분산시키는 거예요. 우리 예전에 3사 방송사 있었는데 지금 되게 많잖아요. 그렇죠? 분산시키고요. 그래서 이제 let's give control, 통제권을 주제요. To a great number of smaller companies니까 많은 소기업들에게 통제권을 주자라는 거고요. 그 소규모 방송사들은요. 그리고 legitimately니까 legitimately 합법적으로 compete with 경쟁할 수 있는 회사들인 거죠. With a broader range of information, 그러니까 더 다양한 정보를 취합할 수 있는 회사들에게 넘겨주자라는 거예요. Also 또한 we must create and maintain 만들어서 유지도 해야 될 거예요. Non-commercial public media system니까요. 비영리 단체 언론 매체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As well as 뭐뿐만이 아니라 independent alternative media니까요. 개인적인 대체 미디어뿐만이 아니라요. 그리고 그 미디어란 존재를 하는 건데 outside the control of transnational corporations and advertisers니까요. 국제적 기업들, 한마디로 대기업과 광고주들의 통제에서 벗어나서 존재하고 있는 사적인 이제 언론 회사들에게다가 통제권을 줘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the rise 상승 한마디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Of independent political blogs 한마디로 독립적인 정치적 블로그의 존재와 그 다음에 또 뭐의 상승이래요? That of alternative podcast radio networks and television channels까지니까요. 팟캐스트라든지 대체 팟캐스트, 라디오 방송국, 그리고 텔레비전 채널의 상승이 등장이 뭐를 보여주고 있냐면요. 시민들의 되찾으려는 노력을 보여주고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답이 2번인 거죠.